용용. 오늘은 마그리세라 한 켠을 또 스크랩 다꾸를 해줄 건데요. 어떤 식의 다꾸 스타일이 저에게 어울릴지 약간 여러 가지 아! 아! 세훈이 찢었다. 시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저는 약간 이렇게 메인을 하나 딱 정하고 그 주위를 이렇게 꾸며나가는 스타일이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한번 또 꾸며보려고 합니다. 약간 제 정체성을 찾아가려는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대신에 이것만 있으면 나는 좀 밋밋하니까. 노란색을 그대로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좀 웃긴가? 좀 더 잘 어울릴 법한 이 속지를 골라봅시다. 오, 이거 괜찮은데? 분홍색이랑 주황색이 살짝 안 어울리니까 이 부분만 살짝 찢읍시다. 제가 계속 스티커를 만든다 뭐다 막 했잖아요. 그러면서 닉네임까지 바꿨는데 스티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구상을 어떤 걸로 해야 될지, 한글로 해야 될지, 영어로 해야 될지, 한자로 해야 될지 이것도 고민입니다. 너무 끼울어졌는데? 아, 붙었다. 약간 글자 스티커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막, 막 실 스티커 이것보다는 좀, 음, 만들기가 어떻게 덜 힘들 것 같기는 한데요. 그것도 글자 스티커랑 막 이런 거를 해보고 싶은데 진짜 모르겠어요. 음, 이거 하트 괜찮다.
음, 보류. 자, 스티커 만드는 건 진짜 보통 정성이 아닌 겁니다. 그냥 이거 버려. 어떻게 만들고 막 구상을 하고 하실지 진짜 대단해. 일단 브랜드를 런칭하려면 특색이 있어야 되잖아요. 컨셉, 컨셉. 뭔가 이것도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보류. 여기다가 복숭아 맛이 들어가면 너무 웃길까요? 귀여울 것도 같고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보류. 이렇게 가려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컨셉도 그렇고 뭐 발주야 뭐 일단 아무 곳이나 가서 한다 치고 일러스트레이터를 깔아야 되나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어플을 사용해서 만들어야 되나. 아직 시작, 시작도 안 했으면서 너무 고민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붙여줄까요? 음. 뭔가 어울리다 안 어울리네. 이런 레터링 스티커도 만들어보면 진짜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솔직히 감각이 있어야지 하지. 그렇지 않나요? 이런 바코드 막 이런 거 봐. 있어 보여. 멋있어. 다 디자인인데 전 디자인을 배워본 적이 없거든요. 물론 뭐 스티커 만드는 분들이 뭐 다 디자인하시는 분들은 아니겠지만은. 오! 이거 색감 괜찮은데?
음, 아닌 것 같네. 이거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건데 총 두 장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옛날에 소분받은 이 별 스티커. 출처는 불분명하지만 아마 다이소일걸요? 이런 반짝이 같은 거는 이렇게 마구마구 붙여줘야 됩니다. 이게 하트 뭐냐? 하트 써주자. 뿅! <laughs> 귀엽다. 이 동그라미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있으니까 붙여줄게요. 다 썼어요. 너무 막 붙이고 있나? 이런 빈 공간에 요 곰돌이 붙여주면 되게 귀엽거든요. 음, 하나만 더 붙여주자. <laughs> 귀여워. 뭔가 세훈이 얼굴에 붙이기에는 이 하트가 너무 크고 또 딴 데로 가요. 눈에 안 띄는데? 눈에 띄는 이 노란색으로 갑시다. 하하, 귀여워.
얘네가 지금 다 떨어질랑말랑하네. 아, 이것보다 이게 더 잘 어울렸겠다. 교체. 나와봐. 어떤 화살표가 어울릴까요? 노란색. 너무 길어. 이거 투명 스티커 다 쓰고 남은 투명 동그라미인데 이거 잘라줄게요. 티는 잘 안 나네요. 그래도 뭐 아예 없는 것보단 낫다.
아이, 뭐 이렇게 다 뿌려놨는데 뭔가 살짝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데코 스티커만 좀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딱히 뭐 더 붙인 건 없는데, 네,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짠! 오늘은 이렇게 앨범 속지를 이용해가지고 주변에 샤샤샤샤샤 꾸며 남아가는 걸로 다꾸를 해줬는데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안녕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이.